안녕하세요, 비건키친입니다. 지난번 녹차 테린느에 이어서 초코 테린느를 만들어 봤습니다. 계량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초콜릿 중탕을 위해서 냄비를 먼저 준비합니다. 냄비에 계량한 두유, 카카오 가루, 설탕, 한천 초콜릿을 넣어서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도 충분히 달지만 저는 조금 더 달게 하기 위해서 설탕을 추가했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설탕은 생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한 초콜릿은 다크 초콜릿입니다. 탈지 분유가 들어가지 않은 비건 초콜릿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을 켜기 전 덩어리진 가루를 완전히 풀어줍니다. 체에 곱게 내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불을 켜고 농도를 맞춥니다. 덩어리진 것들이 있으면은 꾹꾹 눌러서 잘 풀어줍니다. 불은 세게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중불이나 약불 정도에서 잘 저어주면서 농도를 맞춰주면 됩니다. 어느 순간 꾸덕하게 농도가 잡히면은 불을 끄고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부글부글 잘 끓어오르고 농도가 잡혔어요. 두유각에 옮겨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이상 냉동실에 보관했던 테린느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눌러봤을 때 틈이 생기면서 고정이 되면은 완성됐습니다. 틈에 얇은 스패츌러를 넣어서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가볍게 눌러 분리를 한 뒤 팡 하고 엎어줍니다. 잘 떨어질 수 있도록 툭툭툭 친 다음에 테린느가 나올 수 있도록 분리합니다. 두유각 틀에 맞게 완성되었습니다. 두유각 외에도 다양한 틀을 활용하시면 다양한 모습의 테린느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잘라서 맛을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촉촉한 테린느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단단한 테린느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한천의 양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초코 테린느를 완성해봤습니다. 부드러운 식감이면서도 꾸덕한 식감인 초코 테린느 같은 경우에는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급진 디저트가 되어줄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